자, 이번에는 그 콩과 고질라, 고질라와 콩, 네, 그 대결을 한 영화 있잖아요. 이번에도 저번에는 킹콩을 그렸지만 이번에는 고질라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고질라 그리기가 참 어렵더라고요. 왜냐면은 너무 전체적으로 어두워. <laughs> 너무 전체적으로 어두워서 아우 정말 뭐 명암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게 뭐 밝고 어둡고 뭐 이런 게 있어야지 명암을 집어넣잖아요. 근데 그냥 전체적으로 너무 어두워가지고 그냥 까맣게만 해야 된다는 거, 예, 그게 참 어렵더라고요. 일단 뭐 형태를 한번 그려볼 건데요. 형태를 이렇게 그리다 보니까 이 앞에 입 모양이 무슨 진돗개라든가 개 입을 가지고 있더라고요, 고질라가. 예, 최근에 나오는 영화들은 특히나 더 그래요. 예전에 일본에서 개봉했던 그 고질라들은 그런 게 좀 덜 했는데 최근에 나오는 고질라들은 입 모양이 그 개의 입 모양하고 정말 많이 닮았습니다. 그래서 앞에 강렬한 입 모양을 표현해주면은 고질라 모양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 얼굴에 비해 눈이 상당히 작습니다. 눈이 엄청 작죠. 그렇지만 매서운 걸 좀 표현해줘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몸에 그 어떤 뭐 털로 구성되어 있는 게 아니라, 아, 껍데기라고 그래야 되나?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. 뭐, 갑옷. 맞아요. 갑옷 같은 느낌. 그런 거를 좀 표현해 줘야 됩니다. 네. 상대적으로 몸집이 엄청 크고, 그리고 팔이 작습니다. 그래서 그런 몸집 표현은 잘 안 하고 얼굴 위주로만 그려볼게요. 네, 얼굴 위주로만 그려볼 텐데 목이 엄청 두껍죠. 그래서 목 두꺼운 걸 표현해 줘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거의 다 그렸는데요. 좀 빨리 패스트로 좀 감아봤는데 이제부터는 전체적으로 어둡게, 네, 한 겹, 두 겹, 세 겹 되어 있는 그 먹에다가 어둡게 더 칠해줘야 됩니다. 오늘은 고질라였습니다. 고질라.